저의 가슴을 뛰게 하는 단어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은 좀 시들해졌지만 제가 예전에 축구라는 단어를 들으면 그냥 막 그 자리에 흥분을 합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운동장에 달려나갈 것처럼 그렇게 흥분을 하곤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은 아내라는 말이 참 정겹고요. 이 말을 들을 때도 가슴이 뜁니다. 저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아내가 있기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기에 제 삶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다, 그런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제 가슴을 가장 뛰게 만드는 단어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공동체라는 단어입니다. 공동체라는 말을 생각할 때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제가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공동체를 한번 쳐보았습니다. 네이버 사전은 공동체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생활과 운명을 함께하는 조직체. 생활과 운명까지 함께하는 조직체, 어떤 모임이라는 말이죠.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으로 표현을 한번 해본다면 함께 즐거워하고 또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사람들, 이것이 공동체인 것이죠. 삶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혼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같이 그 삶을 살아가는 거죠. 우리는 한 배를 탔다. 네가 죽으면 나도 죽고 네가 살면 나도 산다. 우리가 운명을 이렇게 함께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러한 공동체가 있으십니까? 오늘날 사람들은요, 이 공동체를 찾아서 헤매고 있습니다. 오늘날 가나안 성도가 그 수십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가나안 성도 아시지요? 가나안 성도, 가나안을 거꾸로 하면 안 나가 되거든요. 안 나가. 예수를 믿기는 믿는데 교회는 나가기 싫다, 교회는 안 나간다 하는 것이죠. 왜 이런 성도님들이 늘어나고 있습니까? 자신을 있는 그대로 함께 와서 예배는 드리고 같은 자리에 앉아서 예배는 드리는 것 같은데 나의 모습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는 그런 교회 공동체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이죠. 자신을 인정해주는 공동체를 만난 사람은요, 너무나 행복한 사람입니다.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인정받으면요, 우리는 의미 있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요, 공동체를 찾는데 실패하고 있어요. 이 교회 저 교회 떠돌아다니다가 안 되겠다, 아무데도 나를 받아줄 곳이 없구나 하면서 아예 교회 나가기를 포기하는 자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혼자서 외로워하다가 어떤 사람들 자신의 목숨을 버리기도 하지요. 그만큼 공동체를 찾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다면은 이 공동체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요, 이 세상이 창조되기 이전부터 하나의 공동체가 이미 존재했다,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거하시는 하나의 공동체인 것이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따로따로 개별적으로 존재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연합하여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고 계신다. 성경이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세 위격의 하나님께서 서로 간의 사랑을 주고받으며 그렇게 함께 사셨던 겁니다. 신비죠, 신비. 세 명인데 한 명이고 한 명인데 세 명입니다. 그죠? 아무리 인간의 말로 설명해도 이것은 이단이 될 수밖에 없어요. 다 설명하려고 하면 신비입니다. 한 명 안에 세 명이 함께 계셔 서로 간에 사랑으로 뭉쳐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이유가 사랑을 나눌 대상이 없었기 때문이다. 우리가 뭐 그런 말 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과 사랑을 나누고 싶으셔서 사람을 창조하였다. 그런데 맞는 말일까요? 엄격한 의미에서는 틀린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삼위 하나님은 이미 서로 간에 사랑을 주고받으면서 완전한 공동체, 부족하지 않는 사랑을 그 안에서 풍성히 나누는 그 공동체를 이미 이루고 계셨던 것이죠. 그것처럼 우리들도 사랑을 주고받으며 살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우리 요한복음 17장 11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함께 봅니다. 시작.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와 같이, 이 우리가 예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지칭하면서 우리와 같이 그들도, 그들은 예수를 믿는 우리들을 말합니다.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이것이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과 같아요. 사랑을 주고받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는 그런 존재인 거예요. 혼자가 아닌 우리가 되고 싶어 하는 거죠. 바로 이것이 교회의 구역이 만들어진 이유입니다. 혹시 자신이 어느 구역에 속했는지 모르는 분은 안 계시겠죠? 우리 교회는 지역별로 나누어서 4개의 구역이 지금 있는데요. 1구역은 추자리와 고산리, 가장 교회와 가까운 지역이고요. 2구역은 문형리 쪽입니다. 그리고 오늘 헌신예배를 드리는 3구역은 양벌리와 또 태전동과 그 나머지 광주 시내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4구역은 용인, 분당, 서울까지 저 멀리서 오는 분들 또 이렇게 다 모여서 한 구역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요, 이 코로나 시기와 겹치면서 구역 모임을 지금 제대로 시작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 구역장님들께서는 벌써 오래전부터 금요일 날 모여서 이렇게 함께 구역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구역원들의 상황들을 나누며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거든요. 그런데 아직까지 공식적인 구역 모임을 가지지 못한 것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우리 구역장님들께서요, 그래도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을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새벽마다 열심히 기도하고 계십니다. 새벽에 나오셔서 보면 제일 늦게까지 남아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딱 둘러보면, 아, 구역장님들이시구나, 기도할 것이 많으시겠구나, 그런 생각을 제가 해보았습니다. 구역장님들께서 아픈 구역원을 심방하고요, 격려하는 모습을 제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많이 보게 됩니다. 얼마나 귀한지 모르죠. 이게 교회거든요. 이것이 공동체입니다. 삼위 하나님의 그 존재 방식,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을 닮아가는 것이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의 목표인 것이죠. 우리가 개인적으로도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 노력하지만요, 구역이 공동체를 이루어, 그리고 우리 교회 전체가 하나의 더 큰 공동체를 이루어 함께 하나님의 그 존재 방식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구역을 세워나갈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 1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5절 말씀 시작.
함께 울라. 예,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참 간단한 말입니다. 그죠? 한마디로 표현하면 공감하는 거죠. 공감. 너와 내가 다른 마음이 아니라 같은 마음을 품는 게 바로 교회이고요, 구역이 만들어진 이유입니다. 교회는요, 어쩌면 정답을 아는 자들이 너무 많다는 게 문제입니다. 한 지체가 구역원이 어려움이 생겼을 때에 해결 방법을 내가 다 말해줄 필요가 없거든요. 우리가 어려움에 처한다면 우리가 그 해결 매뉴얼을 그냥 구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그 어려움에 공감해주고요, 그 자리에 함께 있어줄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뒤에서 기도로서 지원해 줄 그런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아주 간단합니다. 그죠? 하지만 이것을 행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실 수 있습니까? 항상 그럴 수 있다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친한 친구 사이에도 한 친구가 잘 되면요, 다른 친구는 이상하게 배가 아픕니다. 기뻐해줘야 하는데 마음은 알겠는데 실제로는 마음 한쪽이 씁쓸한 거죠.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하나라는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친구의 기쁨은 그 친구의 것이지 그게 나의 기쁨이 되지 못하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보셨습니까? 이것도 쉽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눈물이 쉽게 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는 자와 정말 친밀한 관계가 아니고서야 우리가 그분이 아파할 때에 우리가 함께 슬픔을 느낄 수가 없는 거죠. 친구의 슬픔은 그 친구의 것이지 나의 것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다른 세상 공동체와 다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신 거죠. 왜 오셨습니까? 그냥 하늘에서 구속사역을 이루시면 안 됩니까? 예수님께서는 왜 내려오셨냐? 제가 생각해 보았더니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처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싶으셔서 이 땅에 오신 거죠. 슬픈 자들과 함께 슬퍼하길 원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슬픔과 기쁨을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이 땅에 내려오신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와 삶을 같이 하고요. 아까 공동체의 정의를 말씀드렸는데요. 우리와 삶을 같이 하고 운명까지 같이 하시기로 작정을 하신 겁니다. 그게 거기서 태어난 것이 바로 교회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머리로 하고 우리 각각의 지체가 한 부분 부분을 맡아서 한 몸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우리 히브리서 4장 15절 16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16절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신다, 체휼하신다. 예전 성경에는 그렇게 표현했거든요. 그냥 이론으로 아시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몸을 직접 입으셨잖아요. 인간의 희노애락을 몸소 경험하신 겁니다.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눈물을 흘리십니다. 나사로를 친구라 그렇게 칭하셨거든요. 친구가 이렇게 죽을 때 그 모습을 보고 눈물을 흘리셨고요. 또 가나의 혼인잔치에서는 즐거움을 함께 나누셨지요. 결혼식에서 포도주가 떨어지면 이제 안 되죠. 기쁨이 사라집니다. 그죠? 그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주십니다. 인간의 감정을 아시고 공감해 주신 겁니다. 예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지체들과 한 몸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지체의 아픔이, 구역 식구의 아픔이 나의 아픔으로 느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왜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었거든요. 구역 식구가 사랑스러워지기 시작합니다. 구역마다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구역장님들께서는 지금처럼 새벽마다 예수님과 함께 하시면서 주님께 배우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얼마나 알아주셨는가 배우시고 그것을 구역원들에게 실천을 해보는 겁니다. 오늘은 어려움이 있는 지체를 찾아가고 또 다른 지체를 찾아가고 그것을 연습해보는 거죠.
지체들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풍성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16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예, 이 번역이 약간 좀 어려운데요. 현대인의 성경 그 번역으로 보면 다음과 같이 번역하였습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말고 낮고 천한 사람들의 벗이 되어 주십시오. 스스로 잘난 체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말고 낮고 천한 자들의 벗이 되십시오. 우리는 스스로를 높이기를 좋아하죠. 높은 데 올라가야지 여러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요. 또 다른 사람들을 움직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것은 세상의 방법입니다. 세상에서는 높이 올라가는 사람들에게 더 큰 박수를 쳐주지요. 하지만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자기를 낮추는 자들이 모이는 것입니다. 머리 되신 예수님 그분께서 자기를 가장 낮은 위치로 내려오셨거든요. 그러니까 교회는 세상과 같을 수가 없지요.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그 겸손하신 주님 앞에 스스로를 낮출 수밖에 없는 거죠. 어떻게 하면 나를 낮출 수 있습니까? 나를 낮추기 위해서 이렇게 행동하시면 됩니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낮고 천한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권력이나 돈이 있는 사람들, 그 영혼도 똑같이 소중하지요. 그들에게도 물론 친구가 되어줘야 합니다. 하지만 어떤 면에서 그들에게는 좀 덜 신경을 써도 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거든요. 예수님의 별명이 뭔지 아십니까? 죄인들의 친구. 예수님의 별명이 죄인들의 친구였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가난한 자들과 함께 하셨고, 가난한 자들이 있는 곳, 죄인들이 있는 그곳에 예수님이 항상 함께 하셨던 겁니다. 가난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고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사마리아 여인 기억하시죠? 남편 때문에 오랜 시간 고통을 당했던 대인 기피증 환자입니다. 주님은 일부러 그 사마리아에 들러서 그 여인을 만나 주시죠. 또 우리가 삭개오를 기억하지 않습니까? 삭개오가 누구입니까? 세리죠, 세리.
삭개오를 짧게 표현해 보면 돈이 많은 왕따, 돈은 많은데요, 왕따입니다. 왕따. 웬만한 사람들이 다 피해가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삭개오가 올라 있는 그 뽕나무 앞에 서셔서 삭개오의 이름을 직접 불러주시는 거죠. 몸이 팔던 여인들, 예수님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제자들이 다 도망갔는데도 무덤까지 따라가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약한 자, 어려움을 당한 자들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성경 말씀 읽어보십시오. 너희들에게는 항상 가난한 자들과 자들이 함께 있으니 그들을 또 우리에게 섬기도록 우리에게 명령을 주셨습니다. 우리 구역 안에 또 가난하고 또 연약한 분들이 계시다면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나이 많은 어르신이 계시면 한번 찾아가서요, 이야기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먹을 것도 또 나누시고요. 나의 부모님인 것처럼 그렇게 한번 섬겨보시기 바랍니다. 연약한 자가 구역에 들어오면 더 큰 관심을 가지고 소개해 주시고 다른 구역원들에게 환영해 주셔야 하는 거죠. 이제 16절 끝에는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잘난 체를 하지 말라 그 말입니다. 교회에서, 구역에서 잘난 체하면 안 됩니다. 공동체 안에는요, 잘난 사람이 아무도 없어야 합니다. 모두가 서로의 관심을 필요로 하고 서로의 사랑이 없으면 살 수 없는 그런 자들인 거죠. 누가 더 낫고 못 낫고 그런 게 없습니다. 그것이 교회의 분위기가 되어야 하고요, 우리 구역의 분위기가 되어야 합니다. 여기는 잘난 체 할 수 있는 곳이 아니구나. 왜요? 가장 대장이신 예수님이 가장 밑에서 섬기고 계시거든요. 여기서 잘난 체 하다가 어떡하겠습니까? 내가 낮은 자리에서 나도 섬겨야 하는 곳이구나. 그런 분위기가 구역 가운데, 우리 교회 모임 가운데 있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잘난 체 하는 사람이 왜 그렇게 잘난 체 하는지 아십니까? 왜 그럴까요? 사랑을 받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사랑을 못 받았으니 이 자존감이 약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계속 신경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 가만히 있지 못하고 자기의 그 마음을 숨기기 위해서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잘난 체를 해야지 저 사람이 나를 인정해 주겠지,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혹 우리 구역에 잘난 체 하는 사람이 들어왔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객관식 1번, 2번이 있습니다. 1번 로마서 12장 16절 오늘 본문 말씀을 펴서 보여주면서 잘난 체 하지 말라고 경고한다. 1번이고요. 2번은 마구마구 사랑해 주는 겁니다. 잘난 체 해도 계속 계속 사랑해 주는 것입니다. 정답이 몇 번일까요? 예, 2번입니다. 2번. 마구마구 우리가 사랑해 줘야 합니다. 왜요? 사랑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의 사랑, 지체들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이 교회로 불러주신 것 아닙니까? 우리가 그들을 사랑하고 품어야지요. 그것이, 그 사랑만이 그 잘난 체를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이죠. 사랑을 받는 사람만이 사랑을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진리지요. 사랑을 받아보지 못한 사람들이 모이면 상처를 주고받습니다. 시기와 질투를 주고받습니다. 서로를 경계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밀어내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는요, 이 사랑만을 주고받는 공동체입니다. 물론 완벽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공동체를 함께 꿈꾸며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구역 식구들 만나면 정말 반갑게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서로의 장점을 뭐든지 칭찬을 해 주시고요. 서로의 아픔을 위로해 주시고요. 힘을 내라고 격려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 구역 식구의 잘못을 지적해 주어야 할 때는 어떡합니까? 여러 번 기도해 보고요. 그리고 또 한 번 더 기도해 보고요. 상대방을 위하는 마음으로 정말 조심스럽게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지체를 위해서 기도해야지요. 그 친구, 그 지체가 바르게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모든 구역원이 한마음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 3구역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구역 가운데 구역원들이 한마음 되는 이 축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이제 말씀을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데요. 샴쌍둥이 아십니까? 샴쌍둥이 아시죠? TV에서 아마 본 적이 있을 겁니다. 두 아이 몸이 붙어서 태어난 아이를 샴쌍둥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런데 이 샴쌍둥이는 몸이 붙어 있는 정도에 따라서 이걸 두 명으로 해야 할지 한 명이라고 해야 할지 그것을 정하기가 난감하다고 합니다.
몸이 많이 붙어 있고요. 머리는 두 개인 경우 어떡합니까? 머리를 생각해서 두 명으로 해야 합니까? 뇌가 두 개니까. 아니면 심장이 하나이기 때문에 또 한 명으로 해야 합니까? 이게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한 번은 이것을 결정하기 위해서 학회가 열렸다고 합니다. 이게 진짜인지 만들어낸 이야기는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학회에 사람들이 모여서요, 여러 의사들이 모이고요, 또 관련된 학자들이 모여서 열심히 토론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다 할 만한 그러한 좋은 의견이 나오지가 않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한 사람이 손을 들고 자신의 의견을 말하기 시작했는데요. 순간 모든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였다고 합니다. 과연 이 사람이 뭐라고 말했을까요? 한쪽 아이의 몸을 꼬집어서 아이를 울려봅니다. 만약 다른 편 아이도 같이 아파하고 울면, 얼굴을 찡그리면 이것은 한 몸이라는 증거입니다. 즉 한 인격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한쪽 몸을 꼬집었는데 다른 쪽 아이는 울지를 않아요. 웃거나 미소를 짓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이것은 한 인격이 아니라 두 개의 인격이라는 것이죠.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이게 진짜 이야기인지는 모르겠지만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참 큰 것 같습니다. 만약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서, 구역에서 한 지체가, 한 구역원이 아파하는데 다른 지체들이 같이 아파할 수 있다면 우리는 한 몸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요, 반대로 어느 지체가 아파하고 있는데 다른 지체들은 즐거워하면서 먹고 떠들고 있다면 우리는 결코 한 몸일 수가 없는 거죠. 우리는 공동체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꿈꾸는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서로를 향한 사랑과 관심이 있어야 합니다. 문제는 우리 안에서 이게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는 나랑 관계가 없는 사람에게는 관심을 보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나와 죽이 잘 맞는 사람들, 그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지요. 그러니 약하고 가난한 자들은 어느 누구도 챙기는 것이 쉽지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연약한 죄인이기에 어쩌면 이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체들을 향한, 구역원들을 향한 그 사랑과 관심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사랑의 근원이신 그 삼위일체 하나님, 공동체를, 완벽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고 계신 그 하나님께로 날마다 가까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역에서도요, 모여서 노는 게 친해지고 좋은 게 아닙니다. 함께 예배를 드리고 또 삶을 나누고 하나님 주신 은혜들을 나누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성령님 안에서 서로가 서로 가운데 하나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때 구역원들이 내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깨닫고 감격하게 됩니다. 그리고요, 또 나이가 참 연약한 자구나, 저 지체가 없으면 내가 너무나 부족하겠구나 깨닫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제서야 이 지체들을 향한 또 관심과 사랑이 계속해서 회복돼 가는 것입니다. 여기에 아름다운 공동체가 있습니다. 능평교회 공동체, 능평 공동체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가길 소원하는 우리 여러분들 함께 모여 있는 곳입니다. 함께 울고 함께 웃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쁨과 감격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세우기를 원하시는, 또 주님이 친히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공동체, 우리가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